잠시만. 네 번째 거 선택하고. 아, 이거 아니구나.
기다려보셈 곰돌이 인형 좀 가져옴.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갖고 오세요. 잠시만. 뭐랬지? 여기 아니구나. 아, 소리 미쳤나봐! 네 번째로 들어와 세 번째를 누릅니다. 두 번째를 눌러 한국어로 변경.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외식하고 들어왔는데 나가봐야 될 거 같네요. 심부름 때문에요.
아, 쫄보야!
히히으. 땀땀.
같이 해! 아, 한 명이라도 더 있어주면 덜 무서울 것 같아. 날 위해 남아주겠니? 투수야. 도망가지 마. 다시 방제 바꿔야지, 방제.
거잼미님 화면 좀 멀리에서 볼게요.
이게 세로 모드로 하고 보세요. <laughs> 세로 모드로. 세로. 아, 노래 미쳤네? 잠시만. 홍콩실록 파라노말. 아야. 아, 미친. 아씨. 하지마, 씨. 간다.
와, 저기 골목 사이에 사람 눈 뭐냐 소름 돋네.
어디? 어디? 아, 뭐야, 여기서 나는 소리야, 지금?
미안해요. 심부름이 급해서요.
그럼 심부름 하고 와요.
히히으.
좀 오래 할 것 같으니까.
우와, 이 게임 아시는구나.
아, 야야야야야야야.
클립 기대하겠습니다.
음도!
리유님 크크.
씨댕! 음도 잠궈. 너네 음도 하면 죽어. 진짜. 이건 아니야. 이 게임의 음도 금지입니다. 음도 금지야, 금지! 아!
주의사항: 미군 같은 섬뜩한 부금 음도하시면 큰일납니다.
안 돼! 음도 안 돼! 잠시. 음도를 막았어, 내가. 투네이션도 막아야지.
어우, 화면 까매질 때 내 얼굴 비춰서 개깜짝 놀랐네.
<laughs>
아, 음도 열어주세요, 제발요.
아, 싫어요! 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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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도 꺼.
아으, 음도하려고 엄마 폰으로 1,500원 충전했는데 이걸 맞네.
근데 이거, 아니, 근데 음도, 님들이 원하는 그림이 음도 없어도 충분히 나옵니다. 진짜, 갑니다.
얘 너 솔직히 이거 공략 보고 왔지? 이렇게 평온해 보일 수가 없는데 불이나 더 끄자.
아, 뭐야.
Hello，歡迎嚟到逃出靈界點，盂蘭節特別篇，我係。
안 봤어. 진짜 하늘 우러러.
等陣先，cut。
긴장하신 건 알겠는데 미션 수락 좀.
嗯， 你可唔可以褪後 啲？行得太埋啦，褪後啲啦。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이제 봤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예. 잠시만 기다려봐. 야, 있어봐. 여자애야, 기다려보렴. 수락. 뒤로. 오야! 오야, 이뻐.
嗯，呢個角度得唔得？睇唔睇到隻手？睇唔到係咪？好，咁我由頭開始啦。
오야. 그래.
Hello，歡迎嚟到逃出靈界點盂蘭節特別篇，我係嘉慧。
캐시!
今晚我佩佩同阿琪會分成三組，挑戰以最快嘅速度行完呢條 猛鬼街。
캐시. 키키페기. 아, 잠시, 잠시.
저 미션 킹전입니다.
期間除咗要解決複雜嘅謎題，仲可能會遇到一啲超自然嘅事。
동참하셔도 될 듯.
好啦，我已經準備好晒，唔講咁多，快啲跟住嘉慧一齊。
아, 지랄이야!
吓？又壞？你仲用緊呢部機啊？
아, 미친. 벌써 한 번 질렀어.
嗯，咁我去搵線索先啦，等陣你嚟搵我啦。
아, 잠시만. 아, 뭐야. 캐시와 함께 하십시오. 지금 나 캐시를 함께 하고 있는 거야? 캐시 어디 있는데? 캐시. 내가 캐시야? 아니잖아. 캐시와 함께 하십시오라며.
이거 엄청 센데 괜찮으려나 키키키으.
아, 뭐, 죽게 하겠어? 아, 소리 조금만 줄일게요. 아, 진짜, 나 진짜 <laughs> 심장마비 걸릴 수도 있으니까. 소리 조금만 줄일게요. 아니지. 아이씨. 뭐야. 잠시만, 잠시만. 돈의 소리도 좀 줄이고. 잠시.
무섭거나 놀랄 때는 참지 말고 시게 욕해주세요.
아, 욕하지 말라던데. 샷건을 좀 애용하라고 하시던데. 아, 왜 이렇게 커, 소리? 아, 미쳐버렸네, 진짜. 돈의 소리도 조금 줄일게요. 돈에, 잠시. 네, 표정이 조금 화나 보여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표정이 화가 난 게 아니고요. 무서워서 그런 거니까. 노딱이 붙어서 그럴 거예요, 아마. 아이고, 잠시. 왜 안 나와?
잼미님 이거 빤스런하면 이은도도 하시는 건가요?
어우, 소리 왜 이렇게 커?
히히으.
다시, 다시. 아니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모르겠습니다.
잼미님 이거 빤스런하면 이은도도 하시는 건가요?
됐다. 이 정도면 됐지?
히히으.
갑니다. 갑니다. 캐시가 어딨는데?
캐시가 어딨는데? 나에게 합쳐져 있니? 캐시와 함께하기라면 어디로 가라는 거야? 뭐지? 방금? 손전등을 주웠어. 손전등을 주웠다. Saving. 저장 중. 아, 여기로 가. 왜 이딴 짓을 해, 도대체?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굳이 왜? 어디까지 가래? 쉣. 일로 가는 거야? 응. 아, 스위치를 찾아야 된다. 아야, 아하, 에이, 이건 아니지. 에이. C. 아, 스위치. 스위치. 아, 뭐 나올 것 같아. 뭐야, 뭐야. 아, 미친년아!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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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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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락이 없어! 아, 왜 맥락이 없어?